형, 형 반대쪽에 올라가봐요. 하나, 둘, 셋. Go, go, go.
저 또 온다 쟤. 두 명이네 쟤들.
쟤 관종이에요, 관종. 외국인 관종.
올라왔어. 어디가 기본도 돼? 일로 와. 건너, 물 건너.
여기. 아, 예, boosting 준비됐습니다.
Boosting에 용광로 돌아가는 소리 들린다. 야, boosting.
여기 아까 없던 집인데.
설마 boosting 필요 없는 거 아니에요?
그냥 누가 부...
Hey.
양보하면서 삽시다 우리. 양보하면서 우리.
그러니까 들어가도 나올 수 있지 않나?
야, 하지마, 하지마. Sit down, sit down. Hey, sit down. Sit down. Sit down. You want to die? Sit down. Hey. Hey, man.
We have nothing. Take what we want.
What's your What's your name?
Take- Take what.
나와 나와.
Take- Uh, my name is
아이템 뭐뭐 있어?
유황이랑은 챙겼어요.
Zambia. Uh, take what you want and leave us, please.
유황 한 천이백 개?
그이 거지 새끼.
We don't have anything right now.
저도 유황이랑 이거 이거 유황 이거 이백 개 뿌릴 테니까 먹어주세요.
Hey. Hey. Open the door.
What?
Open the door.
연다.
Change. Change yellow button. Change yellow. Yellow button. Nice.
왜요? 왜, 왜 떼요?
문대 간다. 안녕. 야, 그냥 죽이지 마. 나와. Bye bye man.
Bye.
Bye.
아, Goodbye.
Good game.
Goodbye.
Bye bye. Bye bye.
달아 달아줘요.
아니야, 철, 철이랑은 그대로 있어요.
알겠어.
아니, 달아줘.
문은 문은 두고 가.
Hey, hey, joke, joke. Sorry. Here. Hey.
업그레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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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그레이드.
Hey, man.
What?
형 우리 쏘는 거 아니에요?
아이, 총알 몇 발 안 줬어.
에이케이 누가 에이케이 줬는데?
내가 이렇게 줬어. Hey, bye bye.
Thank you very much.
Hey, good game.
Thank you.
에미, 에미. Hey, bye bye. Your your clan name uh very fantastic.
Bye, bye.
M E M E.
M
Wow. Okay, bye bye.
Thank you, thank you. Meme.
가자 가자.
Bye bye.
Goodbye. Goodbye. 거 아니겠죠?
필요 없는 거 버려야겠다.
아니, 총알 다섯 발밖에 다섯 발밖에 안 줬어.
에미 에미.
핵이면 존나 웃기겠다.
아니, 핵이라 야, 빨리 나와.
Bye.
Bye, bye, bye.
Goodbye. Goodbye.
어, 야, 야, 생각해 보니까 잠깐만. 에이케이 되게 아까운데? 얘들아?
고철 오십 개짜리를.
죽여, 뺏어 빨리.
아, 형 그냥 갑시다.
가자. 자비를 베풀어 주자.
진짜 시체 먹고 있어.
고철 이십칠 개 챙겼어. 다른 것도 챙겼잖아.
아, 근데 저런 집 보니까 그때 그거 생각나지 않아요?
네, 철도 챙겼어.
어?
그 노크 존나 했는데 안에 슈퍼 나온 거?
<laughs>
<laughs> 그때 개웃겼는데 진짜.
진짜 그 방송 개꿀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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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로 가지마 걸로 가지마 핵 있어 걸로 가지마.
어, 앞에 볏집이네.
이 집은 또 뭐야?
뭐야?
이 집은 또 뭐야?
내기해 내기해. 얘네는 또 뭐야 이. lag lag.
내 구간이네.
어, 형 안에 안에 돌이에요. 안에 돌.
어, 뭐야?
어? 이거 그거네, 공갈병.
야, 삼 이 일 boosting, 삼 이 일 boosting, 삼 이 일 boosting 스김. 삼 이 일 스김.
헬기 떴다. 헬기
헬기 떴다.
어,
삼 이 일 스김 올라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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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천천히 천천히.
제일 위에 조우다 형이 올라가. 뒤로 올라가 가운데.
올라왔다.
아, 뒤에 올라가. 네가 빨리 올라가.
지금.
뒤에 올라가. 아, 근데 에이케이 하나만 주면.
아, 팔, 아, 떨어졌다.
에이케이 하나만 줘. 일단 에이케이 라이나.
네?
우리 헬기 소리
이렇게 버렸어.
헬기 네 개 뿌렸어.
빨리 삼 이 일 boosting 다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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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기 오니까 빨리 빨리. 아까 걔네 대, 대포 쏘던 애들한테.
올라, 올라.
안돼 안돼 안돼.
아,
빨리 빨리 빨리.
좋았어.
빠, 빠지면 안 돼.
아니 점프하면 안 돼, 봉구야. 봉구 점프해서.
다시 다시. 야, 이거 위에 기본 토대.
어, 떨어질라 그래가지고.
일단 일단 위에 천장 기본 토대야. 빨리 빨리.
소리 가까워진다.
밑에 넷 위에 둘, 둘 하나, 둘 하나 이러면 돼요.
아니 가만히 있으라니까.
안돼 안돼. 밀린다.
아.
다시 올라가. 빨리 올라가.
다시,
오, 오, 이, 일 해. 오, 이, 일 되잖아. 아니, 안 사람 누구야? 찐공아 일어나 일어나.
밖에 사람.
밖에 사람.
잡지 마요.
칼 들고 있다. 빨리 올라가 올라가. 무시해 무시해.
헬기 어차피 대포 쏘던.
형 이거 그냥 기본 토대 하나 부수고 여기에 올라가면 안 돼요?
아니야, 빨리 제발 그냥 해. 어.
아니 그래 이거 하나 부수고 여기 올라가서.
천재인데?
<laughs>
천재인데요? 그거 인정합니다.
형, 이 위에서.
예, 인정합니다.
한 명 더, 한 명 더 올라왔어.
이 위에서
인정합니다.
또, 또 올라가서.
어, 올라갔어. 좋아요.
아이 바보들.
<laughs> 우리 바보들 아니에요?
민호야.
네?
우리가 바보 아니야? 네가 천재인데?
전, 천재인데요?
그러네.
어, 나 올라왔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시청자분들도 아무도 모르고 있었던 거 아니야?
천은 먹어야 돼.
아 면목이 밟는 거예요. 힘들어 죽겠는데.
머리 닳겠다.
뭐 있어요?
나와 상자 확인. 오, 나이스. 고철 서른네 개, 천오백 개.
고철한테 줘. 내가 다 갖고 있어.
나이스. 구워진 거 게이드.
나와봐.
안 구워져 있는데?
그래요?
나, 야, 좀 나와줄래?
<laughs>
건차 어차피 있지 않아요?
안 돼.
없어, 없어.
건차는 막았네 얘가.
야, 이거 나무랑 이거 안에 챙겨.
유황,
안에 챙겨. 다.
유황 팔백 개.
음, 필요 없는 거 다 버려.
걸렸다.
네.
용광로에 유황 팔백 개 있었어요.
어,
야, 민호야.
네?
오늘 좀 똑똑했다. 인정.
<laughs> 그냥 평소에 멍청했다는 거예요, 그럼.
약간 그런 감이 없지 않아 있었지.
네, 뭐.
야, 나한테 에이케이 준 사람 누구지?
나, 나, 나. 저인 것 같은데.
자, 버렸어, 한 개 바닥에.
다 앉아.
근데 여기 나무 화살을 왜 뽑혀 있지?
어, 뭐야, 대포, 대포.
앉아.
폭발소리.
준이 앉아.
이 차로 집 터는 중인가?
헬기 안 저기 있다. 저기 보인다 헬기.
조심해. 끄덕끄덕해, 끄덕끄덕해, 빨리.
유튜브 구독 구독.
아니 집 가서 템 놓고 헬기 잡자.
<laughs> 조심해, 둘이.
마지막.
헬기 어차피 레이드 중 아닌가?
가자.
아, 아닌 것 같은데?
대포알 없지롱.
아, 우리 총알이 없어. 어차피 총알이.
야, 맞다. 총알도 없어요, 저희.
<laughs> 대포알 없지롱.
갑시다.
야, 일리 오는데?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잡네.
쟤는, 쟤는 헬기 그, 아까 집 털던 애들. 가지 마요.
다들 한, 한 셋 정도씩만 있으면 좀 잡, 잡지 않아요?
저 한 세트 없어요, 저.
나 두 셋 있어, 두 셋.
저 여유분 아홉 발 있어요, 아홉 발.
화약 있어.
저 스물다섯 발.
민호 서봐.
엄청 가까운데?
아니야, 아니야. 어차피 집 갈 거잖아요.
민호 서봐. 아니, 서봐, 우선. 총알 줄게, 우선. 한 셋.
헬기 오면 거의 즉, 어?
안돼, 하지 마.
어?
주사 주사기 이런 거 아무것도 없잖아.
오지마, 오.
왜 집 크게 짓는다.
야, 삼 일 가능, 삼 일 가능, 삼 일 가능, 얘들아.
아. <laughs>
리얼 삼 일 가능, 빨리.
헬기 온다.
야, 잠깐, 잠깐, 대기, 대기.
형, 이게 그거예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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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얘들아, 일로와.
야, 야, 우리 집 들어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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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여기로 들어오라고. 여기로 들어오라고. 빨리, 빨리, 빨리.
와, 왜 아무것도 안 보이지, 나?
안, 보- 안 보여요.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아무것도 안 보여요. 어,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다 들어와. 한 명 안 들어왔는데?
누구, 누구?
<laughs> 밖에 한 명 있어.
아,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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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요, 보여요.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어?
형, 형,
이게 뭐야?
개웃기.
왜 전 여기가 더 위험해 보이죠?
숨어 있어, 숨어 있어.
대포 한 발 쏘면 다 니네 거.
숨어 있어. 빈민가야, 숨어 있어.
대포 소리 나면은 바로 뚫고 나가야 돼.
진짜 도망가야 돼, 바로.
<laughs> 왜 난 여기가 더 위험해 보이지?
그니까요.
근데 요 앞에 우리 집 있지 않아, 여기? 뺐어?
맞아요.
가자.
주변에서 헬기 쏘는데?
야, 삼 일 준비. 야, 하지 말라고. 곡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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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곡괭이. 바닥을 깨, 토대로. 토대를 깨.
곡괭이
삼 일 준비, 삼 일 나가, 나가, 나가. 삼 일 준비.
앞에 사람.
어디? 총 쏘지 마, 총 쏘지 마, 총 쏘지 마.
지나가는데?
주변에서 헬기 총
삼 일 준비.
그 산 뒤에 집이
빠르게 빠르게.
서로 소리.
<clears throat> 오, 오일에 하면 돼요, 오일.
조우다 형 이 집, 조우다 형 이 집 아까 그 집이잖아요.
뭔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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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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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여기 여기 입구
저 위에 있던 애.
아.
말고 입구 말고.
뒤에 곡괭이 들고 앉아서 귀에서 간다.
아무것도 없던 집.
저 어디 가는 걸까요?
매니에 깨야 되잖아, 근데.
아, 얘들아, 벽 보고서, 벽 보고 다 내려봐.
다섯 명이서 일자로 서지 말고,
됐어. 조우다형 올라가. 조우다형 올라가.
매니에 깨고선.
아,
아,
봐봐, 애들이 벽 보고 앞으로 달려.
일자 말고, 세 명하고 두 명 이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따닥따닥 붙어. 따닥 붙어.
나 밀렸다.
다시 올라가 빨리.
그러니까 세 명, 세 명, 두 명 이렇게, 이렇게. 한 명, 한 명 제 옆으로 와봐요, 자몽님.
빠르게 빠르게 얘들아 빠르게.
일자로 말고, 일자로 말고.
시간이 없음. 아니 그냥 민호야 네가 듀 위로 올라가.
네? 네.
듀 위로 올라가. 컴브리. 아 컴브라 나와봐. 내려와. 컴브리가 지훈이 위로 올라가. 딱 머리 위로 딱 서. 그냥 딱 제일 머리 위로만 딱.
나 빠진다, 나 빠진다.
네.
다시 올라가 다시.
할게요.
네.
라인이가 듀 뒤에 받쳐줘.
어 듀 뒤에 받쳐. 그렇지.
어, 집, 집, 저 집
네, 집에도 사람 있어요, 저거.
왜 이렇게 딱 붙었어, 여기?
옥상에서
안 올라가죠?
아 형 올라갈 수 있어. 올라갈 수 있어.
어, 집 문 열고 쳐다본다.
네.
나왔다.
어디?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 뒷동산이에요, 뒷동산.
뒤에요.
아, 저기.
아니, 됐는데 그걸 쳐다보고 있어. <laughs>
왜 이리 오는 거야? <laughs>
어, 저 가입
오, 김연아, 김연아.
오.
한 대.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아까 말한 대로 딱 됐어. 조우다 형만 올라가면 돼.
아, 나 밀린다. 아, 나 밀렸어.
왜 밀려?
아 다시 다시 다시. 스겜 스겜 빨리 맞기 전에.
뭐지, 나는 한, 밀리, 밀동이 없어.
여기가 안 올라가죠, 이쪽에서?
형이 못 올라간 거 아니야?
형, 형. 우레 형도.
여긴 되는데?
바로, 바로.
진짜, 진짜, 제발, 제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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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아, 미끄러졌어.
다시 다시.
형, 조다 형이 이 단에 있어봐요. 제가 올라가.
어어 민호야 그렇게 해라.
자신 있습니다. 바로 갈게요.
어.
지렸다, 지렸다, 지렸다.
아.
아, 야 민호야 아.
<laughs> 어, 넘어버렸다.
아. 다시 다시.
아깝다.
잠시만요. 형, 조다 형,
다시 야.
이 층 내려와야 돼.
이 층 다시, 이 층 다시.
일 층 이 층 다시 내려와 내려와. 이 층 내려와 빨리. 다시 서 빨리 서. 빡 서 빨리.
형, 형 반대쪽에 올라가봐요. 하나, 둘, 셋. Go, go, go.
어, 또 온다, 쟤. 두 명이네, 쟤들.
쟤, 쟤 관종이에요, 관종. 외국인 관종.
올라왔어.
Nice!
나이스. 오집. 너무, 너무 쓰는 거 아니야?
아, 잠시만요. 앞으로 갈게요.
일로 와. 아, 와.
아, 나 얘네 건가?
뭐 얘네 집이야.
아,
얘네 용광로 올걸? 그냥 아무것도 없는데? 우리 들어갔었어.
저 지붕 위에도.
들어가는데 뭐 있어요?
안에 아무것도 없고 가운데 일 층 가운데 막혀있는데 일단 아무것도 안 보여.
저 언덕 위에 집 걔네 용광로일 거야.
나올 수 있죠?
어, 나올 수는 있어. 이런 거 아닌 것 같은데?
뭐 airfield 쪽에 하나. Airfield 한 대.
아, 아이템 존나 많을 것 같았는데 이 새끼들.
집으로 가자.
갑시다.
건차 막아버려 안에.
근데 외부 건차가 잘 돼 있어서.
여기 외부 건차 잘 돼 있어?
네.
다 둘러져 있어 그냥.
네, 다 있어요. 다섯 개인가? 여섯 개인가?
가자. 여기 존나 큰 집 되겠다 얘들아.
형, 형, airfield, airfield warehouse 쪽에 하나.
얘들아.
어디 있어?
씨포 두 개로 이 집 먹을래? 지금? 건차? 존나 큰 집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지어지면? 견제 안 하면?
크네. <clears throat> 일 층에 있는 것도 벽 나올 거 아니야?
어?
일 층에 있는 것도 벽 세울 거 아니야?
그니까.
오, 총 쏜다, 나.
어디서?
도망가야겠다.
Airfield 도로.
Airfield 쪽에, airfield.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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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빠져.
한 대, 한 대. 아,
어디야?
왼쪽 집. 나무 있는데, 나무 있는 집.
아, 저기 원래 풀인데.
가자, 가자, 그냥 가자.
화로 돌린다 저기.
뒤편, 뒤편으로 돌아서 갑시다.
이 집 먹자고요?
어디? 야, 경락고 뒤로 돌아가자.
네.
혹시 천 있으신 분?
저요, 저요. 저 이백 개 있어요.
어, 그럼 빨리 주세요. 출혈. 안 돼!
반, 반 뿌렸어요, 반.
이거 봤어요, 봤어요.
어, 이 안에 사람.
무시, 무시. 나와, 빨리 가자. 집으로 가자. 너무 밖에 오래 있었다.
에이, 설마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날 쏠까?
아, 저기도 타워 깨지.
원래 저희 집 그 초기화되기 전에 이 집이 있었잖아요.
위에 사람 한 마리. 저격 준비.
저 앞에.
쓰리, 투. 들어왔다.
숨었네.
열보세요.
나왔다, 창문으로 나왔다.
어, 있어. 하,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헤드 하나, 헤드 하나.
한 대.
가자.
누가 벽지 부숴줬다. 나이스.
형, 여기 우리 집 아닙니까, 원래?
어디?
어, 집이 없어.
원래 있던 집.
야, 저 용광로 몇 개냐 저거?
여기 우리 집 아닙니까?
지금 두 개?
여기가 우리 집이지.
저희 집이 없어요.
아, 저희 집, 저희 집 작아진 것 같은데요?
요 앞에 저희가 털었던 집 아니에요?
어, 여기 용광로 들어간대, 형.
야, 트위, 트위치 집, 트위치.
형, 삼 단, 삼 단?
트위, 트위치 티비 집.
거만해. 어디?
형, 여기, 여기, 여기.
요 앞에 화로 돌아왔는데.
어떻게 알아요?
아까 여기 털고선 보렉 하나 먹었던데.
예, 용광로. 근데 이거 들어가면 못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어, 문 열렸다, 문 열렸다, 문 열렸다.
위에 일단 일반 털이네.
아, 문 열렸다.
어?
문 열린 소리, 문 열린 소리.
발소리 죽여, 발소리 죽여.
어디 쪽이요? 아, 그 들려. 아, 해치네?
이 층, 이 층으로 가는 거 했지. 아, 아까 여기 뒤에 활로 까고 들어갔는데 여기 돌로 업그레이드 했네.
야, 해치가 그거일 수도 있어. 그거 비번이 아니 안 달렸을 수도 있어. 야, 뒤로 와, 뒤로, 뒤로.
아니, 여기 달려있어. 여기 아까 봤어.
뒤, 알겠어, 뒤로 와, 뒤로 와.
여기 토대 있다, 토대. 아까처럼 사, 사, 이, 일.
여기, 여기, 일로 와, 일로, 여기. 저기 토대 깔려있네.
네 명 서 있어.
어, 이거 건차 먹고 막지 않았냐?
건차 안 막지 않았어, 이제?
총 쏜 사람 누구?
막았다.
여기가 건차거든?
야, 빨리 올라가. 아까처럼.
건차 부셨잖아요.
두 명
조우다형.
아, 맞다.
올라가요.
부셨다, 부셨다.
한 명 더.
어, 배 아파.
한 명 더, 한 명 더.
이거 아니었잖아. 빨리 올라가, 빨리.
중앙에 올라가야 돼, 중앙에.
아이, 뭐야.
자, 토,
왜 아무도 안 올라가?
야, 아니, 아까처럼 하라니까, 아까처럼.
토대, 토대 위에 네 명.
아까 딱 이 층 올라간 사람 누구야?
토대 위에 네 명, 토대 위.
조우다형이랑 또 한 명 누구야?
나, 나만 올라가, 왜?
아, 아, 주님, 주님, 토대 위에 올라가세요, 토대 위에.
아, 저 옆에 안 밀리게 봐주죠.
왼쪽으로 붙어, 왼쪽으로. 한 명 더 올라가, 그냥 올라가. 올라가, 조우다형 올라가.
주, 주.
콩들님 위로.
아니, 나 올라가 있다니까?
뭐 짓는다.
형, 올라갈게요.
어.
우리 형 올라오세요. 하나, 둘, 셋. 어, 뭐야, 뭐야, 뭐야.
근데
아, 뒤님, 뒤님. 왜 토대 위로 올라가야 하는데?
Have, uh, have you seen an alien?
토대 위로 네 명, 토대 위로 네 명.
Please, alien.
뒤님 낮아요, 낮아.
제일 왼쪽에 붙어, 왼쪽에. 위에 업글한다, 천장.
I'm looking for an alien.
천장 업글한다.
사이, 아, 사이.
여기, 여기, 여기. 뒤님 빨리.
콤블 왼쪽으로 좀만.
뒤에서 활 쏜다.
갑니다.
아.
아니, 규야, 붙어. 야, 천천히 해.
딱딱딱.
이 층 천천히 해. 이 층 빠져, 지금. 이 층 빠지라고. 일 층 제대로 안 할래?
토대 위. 자, 갑니다.
일 층 올라가, 다시. 규 위에 딱 붙어, 그래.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듀가 너무 붙었어, 얘.
됐다.
올라왔다.
Have, uh, have you seen an alien?
몰랐어요?
Please, alien.
아, 나
야, 오늘 두 번째.
어, 얘 에어, airfield 내가 놓쳤던 앤데?
아, 누가 나 쐈어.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어, airfield 내가 놓쳤던 앤데?
고렉 들고 있다.
보렉 또
캐리포터?
너 캐리포터.
어?
오, 캐리포터.
어, 캐리포터야?
헤이, 캐리.
형, 캐리포터예요.
어디?
내 맛동산.
밖에, 밖에.
야, 너 왜 죽였어?
아니, 캐리포터 우리 뭐야, 살리자.
내 맛동산 돌려줘.
대화 따위 막.
자이님 아까 이 집 털었던 거.
아, 캐리포터였어?
용광 껐다.
내가 놓쳤던 애가? 두 대 맞췄는데 살, 살던데, 아까.
뒤에서 활 날라왔거든? 야, 여기 밑에 아이템 좀 있는 것 같다, 지금.
여기 캐리포터 아니에요?
저기 있네.
그 건차, 어.
따라오지.
여기 캐리포터 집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 오케이.
안 돼.
아, 씨발. 대기할걸. 아, 대기할걸. 아, 씨.
오, 대박.
형 활 들고 와, 집에 가서.
어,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어?
어, 이 층 업그레이드 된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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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방법이 있어.
음. 캐릭터 몸이 산산조각 났네.
형 안에서 이 층 벽 하나 뚫을 수 있어요? 그럼 저희가 들어가.
어, 한번 노력해볼게. 혹시 도끼 있는 사람 던져줄 수 있겠냐? 이한 무팅에서? 도끼나 곡괭이?
형.
이렇게 그냥 던지면 돼요.
야, 얘들아, <laughs> 그만 던져.
도끼가 더 잘 부서져.
그만 던져, 미친 새끼들아!
도끼가 더
거의 죽을 뻔했네.
민호야, 가자, 집에.
아, 집 가야. 아.
활, 들- 활 들고 오죠?
아 근데 형 뭔가 느낌이 여기 캐리포터 집인데?
집 가자, 이제. 집 갑시다.
아니야, 트위치
아니야, 거기 트위치 티비 집이야, 트위치 티비. 그래서 내가 미련 없이 뒤돌아서 달릴 수 있는 거야.
뭐 죽진 않겠어요, 먼저.
집 갑시다.
집 가서 아이템 넣어.
나 버리고 가는 거냐?
다들 너무 자연스럽게.
형 그냥 나오십시오. 네, 더 크면 텁시다. 더 크면.
어, 야, 우리 집 앞에 돌 많다, 얘들아. 한번 쓸어.
형, 여기 그냥 더 크면 털, 털시다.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가자.
어.